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인공 삼촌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
오늘의 주인공 할아버지입니다.
네, 오토바이 지금 타고 계시잖아요.
예,
오토바이를 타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이 년 됐습니다.
이거 오토바이 어디서 샀어요?
우리 아들이 사줬지.
제가 두 달밖에 안 탔고 아버지를 드렸고 아버지가 한 이 년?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?
지금 일흔하나, 오십이 년생.
근데 이거 타는데 불편한 데는 없어요?
상당히 편합니다. 다른 오토바이보다 기아도 안 넣고 그냥 땡기면 나가고 속력도 뭐 적당하고 백오십, 육십 나오니까 이 오토바이가 낮아서 오토바이도 무겁고 그래서 안정감 있고 잘 나가고 편하고.
이 전에 혹시 타셨던 오토바이가 있어요?
있죠.
뭐요?
전에 오토바이는 이제 구십 씨씨, 백이십오 씨씨 작은 걸 탔지.
어.
이렇게 칠백오십 씨씨는 안 타고 면허증 따면서는 이백오십 씨씨로 해갖고 면허증을 따고
아. 어. 어. 그러면 면허 딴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한 이 년 가까이 됐지. 육십아홉에.
엄청 어렵다고 그러던데.
면허를 연습을 안 하고 시험을 봐서 세 번 떨어지고 오토바이 학원에 가서 한 달 정도 다녀갖고 면허증 땄죠.
그리고 오토바이 소개 조금만 더 해주실래요?
오토바이를 뭐 흠잡을 데가 없지. 오토바이 딱 우리 노인들 타기는 적당하고 어디 가도 뭐 창피스럽지도 않고 보는 대로 그대로 만족합니다.
이걸 주로 언제 이용하고 있어요?
토요일 일요일 뭐 시간 있을 때 한 번씩 타고 또 우리 소 키우는 데 한 번씩 타고 가고 초밥주로.
어, 밥 주러? 소들도 놀라겠네. 시끄러워서.
소리가 안 시끄러. 이건 다른 게 비해서 시끄럽지 않고 봉봉봉 하고 다니니까 뭐 시내 다니면서도 세게 달린다 그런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고, 아 점잖하게 탄다 그런 소리를 들었죠.
오토바이 뭐 계속 좋은 얘기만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뭐 이거에 부족한 점, 아쉬운 점 있어요?
부족한 점은 모르겠고 이게 기름을 만땅 태우면 만 이천 원 정도 드는데 장거리 한 두 시간 세 시간 타면 떨어질 것 같아. 그래서 멀리 가면 중간에 가서 넣고 와야 된다. 음, 탱크가 작다.
없다는 말씀이다?
다른 차들은 많이 넣은 건 오만 원, 사만 원도 들어가는데 진짜로 들어가.
진짜로? 오케이. 또
뒤에 아직 사람을 안 태워봤어. 사람 태우기가 불안해.
아까 저를 처음으로 태워봤죠?
혼자 다니는 데는 원만하고 만족합니다.
내가 불안하더라고. 뒤에 등받이가 없으니까. 땅 갔을 때 후청에 휘청.
나는 항상 등받이를 세우고 타니까 혼자 타도.
둘이 탈 때는 동승자가 여기 앉아야 되고 바로 여기 올리잖아. 근데 혼자 탈 때는 올리고 여기 앉고 등받이 기대고 이렇게 앉고 어, 이렇게 탄다 그 말이지. 그리고 또 아쉬운 점,
그 다른 차들은 뒤에 통을 소모품 같은 거 실 수 있게 통이 큰 놈을 달았는데 트렁크, 트렁크를 달면 입법이래.
트렁크 법의 위반이라고.
법에 위반이래.
연세가 칠십일시라고요? 뭐 언제까지 타시려고요?
팔십까지는 타야지.
<laughs>
<laughs>
아, 진심이에요? 어, 오케이, 알았어. 어. 혹시 이걸 타봤으니까 이 년이나 다른 거 욕심이 나는 차가 있어요?
다른 것은 기아가 들어가니까 좀 위험한 것 같고, 또 이건 타이어가 넓어서 좀 안전하고, 다른 차들은 아무리 좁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타이어가 안 넓고 좁잖아.
아,
그게 좀 불안하고 위험하지. 그건 또 기아를 내야 되잖아. 이거 기아 없이 그냥 땡기면 육 단 그지 나오지만.
지금은 다른 차 욕심나는 차가 없다.
없어.
그 오토바이 사면서 장화도 사시고 어, 가죽옷도 사시고 돈이 은근히 많이 들었겠는데?
응. 가지고 또 타고.
옷도 뭐 십몇만 원, 옷도 십몇만 원, 많이 들었으면 한 오십만 원 들었겠지.
그래.
여름 옷 입고 겨울 옷 입고 그러니까 바지까지 해서.
아, 바지도 있어요?
바지도 있지. 이 바지가 아니고 오토바이 바지가 따로 있지. 요즘은 뭐 중국산도 좋으니까 한 오십만 원 정도. 비싼 걸로 하려면 뭐 몇백만 원 들겠지만
혹시 앞으로 오토바이 타고 뭐 다른 뭐 꿈 같은 거 있어요?
가고 싶은 데도 없고, 내 나이에는 하루 한 시간 정도 갔다가 한 시간 정도 오는 거리, 한 세 시간 갔다가 세 시간 오면 힘들어서 안 되고, 여기서 가면 뭐 많이 가야 전주, 더 멀리 간다면 부안 해수욕장, 부안 해먹으로 한번 갈 정도. 길을 모르니까 다른 데는 위험하고 길 아는 데만 다녀야지. 이 고속도로 못 들어가니까 국도로 댕겨야 되고.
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,
예, 고맙습니다.
아, 앞으로도 안전하게 즐기면서 잘 타시기 바랍니다. 혹시 제가 나중에 돈을 좀 많이 벌면 저도 이거 비슷한 거 한 대 사가지고 같이 뭐 가까운 데 한번 가시죠.
그래요.
두 대로. 그럴 날이 올까?
글쎄. <laughs> 오겠지.
아니요. 어, 돈 많이 벌어가지고 나 한 대 사줘도 되고 뭐 한 대 사줘요. 잘 될 수도 있다며 지금 하시는 일이.
돈 벌면 그거 하는데 못 사주겠어.
그래, 나는 뭐 이거보다 좋은 것도 안 바래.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뽀대는 나야겠지만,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?
이 오토바이를 사줘서 고맙고.
일본 거 타고 다니다 뭐라고 하는 사람 있는데?
아니야, 없어.
있어요.
나 그런 건 못 들어봤어.
일본 거 탄다고 뭐라 하면 어떻게 하지?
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좋은 오토바이를 만들면 안 타지. 우리나라에 이런 좋은 오토바이가 없으니까 하는 거잖아.
아, 알았어요. 오늘 혼다의 NM4 오토바이 타는 오십이 년생 오너의 이야기는 여기까지.
고맙습니다.
오늘보다 더 발전하는 오늘의 주인공 삼촌과 이상 두 명이었습니다.
할아버지.
감사합니다.